무박이라서 여러분 집이 굉장히 간소해요. 방송용 장비가 이렇게 많은 거지 여러분들은 진짜 배낭 하나 달랑 메고 거기서 잡아온 녀석들을 아이스박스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그냥 가지고 오면 가지고 오면 될 겁니다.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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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안녕하세요, 나무튜브의 나무입니다. 여기 어딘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여기는 김포공항이지요. 지금 시각 한 시 오 분. 너무너무 맛을 잊을 수가 없어서 제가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무박 이 일로 한치 낚시를 가려고 여기 왔는데요. 과연 여러분 그 녀석을 잡아와서 뷔페처럼 집에 쫙 깔아놓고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 궁금하신 분들은 따라와, 날 잡아봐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et's go. 한치는 밤낚시기 때문에 무박 이 일이 되는 거고, 제가 오늘 타게 되는 항공은 제주항공. Let's go. 제주. 멀미를 하기 때문에 비행기를 타기 전에 항상 멀미약을 먹어야 됩니다. 음. 저 입맛이 없어서 조금만 말게요. 한 숟가락만 말게요. 두 숟가락. 입맛이 없어서. 게이트 일 번으로 나와서 바로 앞에 있는 신호등을 건너서 이쪽으로 쭉 타고 올라가면은 Let's go. 여기 버스가 보이는 지점이 보이거든요. 대형 버스 주차장. 아, 제가 타게 될 오늘 스마트호. 지금 여러분 이렇게 오시면은 바로 버스들이 데려갑니다. 수령날이 칠월 십삼일인데 이제부터 반응을 하기 시작하고 온다는 거죠, 애들이.
네, 어제부터 반응을 하기 시작했어요.
네. 엄청난 애기로 녀석들을 잡으러 왔거든요. 따라와. 여러분 제주항. 오늘 제가 타게 될 배는 스마트호입니다. 스마트호. 오케이, let's go. 네, 안녕하세요. 눈 감은 거 아닐까요? 속보입니다. 한치가 지금 이제 거제도에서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출시된 아주 핫하다고 하는 어복 에기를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쓸 즐낚 어복 에기인데요. 오동나무로 만든 오동목 에기입니다. 네온 shiny glow 이 두 가지가 있는데 빛에 의해서 얘가 반짝반짝 거리는 거고, 얘는 이제 자체 발광을 가지고 있어서 야광이 있어서 오늘 쓸 거는 이 점 오, 일 점 팔 호, 이 점 이 호, 이 점 오 호.
이 점 이 호. 이 점 오 호까지도 쓸 거예요.
네.
제주도는 이 점 오 호도 잘 먹어요.
지금 시각 다섯 시 십삼 분. 아, 쿨러가 여기 준비해주신 쿨러에다가 다 어쩐지 제주 스마트호가 다 붙어져 있더라.
가시면 안 돼요.
여러분, <laughs> 쿨러까지 다 가지고 오면 짐이 너무 많잖아요. 포장을 해서 가지고 가게끔 시스템이 되어져 있는 것 같으니까요. 옆에 사이드 낀 거고.
네. 열면은, 예, 여기만, 여기만 열면 넣으면 되니까.
아, 뚜껑으로 잡아서 여기다 넣으면 되네요.
예, 이렇게 요것만 열면.
오, 떠나고 있어요. 제주항에서. Go go go. 벌써 만찬을 즐기시고 계시나요? 아, 이따가 먹으면 뜨뜻한 밥을 먹을 수 없다. 역시 고수님들.
제주도 멀미약 되게 맛있네요. 보통 선상은 거의 열두 시간 이상씩 촬영을 해요. 거의. 항상 여러분 건강하고 안전하게 낚시하는 게 제일 좋아요. 즐겁고. 네, 다 온 것 같습니다. 제주도 한치 지금 시작해서 언제까지 거의 시즌일까요? 팔월, 팔월 중순 정도까지.
팔월 중, 중순까지 갈 거예요. 여기 수심은 오십칠 미터입니다. 오십칠 미터. 홍도는 사십 호 쓰세요. 여기는 조류가 낚싯대 두 대는 집어층이 형성되고 조류가 안정됐을 때.
아주 야무지게 잘해주십니다. 이 바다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잖아요. 이럴 때 설명을 좀 잘 해주시면은 아, 예. 과연 얼마나 잡을 수 있을까요? Let's go. 이 녀석들이 지금 팔월 달에 출시될 컬러풀 시리즈라고 합니다.
학꽁치 감아서 쓰는 삼봉 스테인데 스테 밑에 봉돌을 달아놨어요.
네.
방패처럼 돼 있어요. 요대로 깔아앉습니다. 깔아앉아요.
어, 수평으로 딱 깔았네요.
네. 바디가 오동목으로 돼 있어요. 나무다 보니까 일반 합성수지보다는 온도에 훨씬 더 좋아요.
네.
한치가 더 잘 타고.
초보인 제가 썼을 때 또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오늘 그걸 확인하러 온 자리거든요. Let's go. 지금 오모리그만 하라고 하셔가지고 오, 히트 히트 히트요. 어디 뭐 나왔어요? 오, 우와. <laughs> 우와, 축하합니다. 저도 어서 빨리. 슝슝 날리네요. 슝슝 날려. 사실은 여러분, 저 에기 테스트를 하러 온 게 아니에요. 잡아서 맛있게 먹을 거예요. 잡아서.
안 쪄요.
어. 지금은 근데 너무 힘 빼면 안 돼요. 나중 피딩 타임에 체력을 비축해놔야 돼요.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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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사십오 미터. 지금 삼봉에 온 거예요? 삼봉에기로 바꿀게요.
네.
오, 진짜 잘 감으시네요. 내가 한치면 얘 먹는다.
이렇게 감고 그물을 이렇게 놔서 여기다가 이렇게 감아주면은.
네. 어, 완성. 삼봉에기. 고! 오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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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나왔다, 나왔다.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또 히트, 오렌지 또 히트.
여기 컵라면 있으니까 식사하신 분들 식사를 하세요.
무슨 식사입니까? 저도 식사하고 이런 거 진짜 거리가 먼 사람이에요. 저는 낚시를 하겠습니다. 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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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것 같아. 있다, 있다, 히트, 히트, 히트. 날려네, 날려놨어. 몇 미라냐고요? 얘가 눈이 큰 걸로 봐서 이질감이 느끼네요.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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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일등! 느낌 좋아. 오케이. <laughs> 어, 감사합니다.
많이 잡고 싶으신 분들은 샤크리를 좀 하셔야 하는 겁니다.
샤크리.
액션을 많이 주신 분들이 많이 잡았어요.
네. 한치낚시는 여러분 체력전입니다. 체력전. 맥주 오백 시원하게 마시고 씹고 싶네요. 음. <laughs>
삼십 미터권에 지금 어군 떴습니다.
오, 삼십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이십칠 미터, 이십구 미터. 오! 오, 오지 오징어.
특수방생.
어, 나한테 방생하지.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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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우와. 따따따따따따. 핑크 핑크 핑크. 봤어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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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다른 분들 잡는 것도 저희 즐거움이죠. 오, 조사님 몇 미터에서 물었습니까? 이십요? 못 알아들을 뻔했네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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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왔다. 히트. 와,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우와. 우와, 진짜 커요 진짜. 우와. 우와. 담 화면에 담기지도 않는다. 야, 진짜. 아, 우와, 진짜 크다. 오. 몇 미터였죠? <laughs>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몇 미터. 진짜 집중해서 찾겠습니다. 왔다! 히트! 이십일 미터, 이십! 왔다, 왔다! 또 이번에도 씨알이 큰 녀석이에요. 진짜 대박. 이 녀석이 한몫하는 것 같아요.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십 미터, 이십 미터! 십 미터권, 이십 미터권! 이십이, 오, 이십일 히트! 오, 크다! 오! 진짜 크다! 우와! 삼봉이 아닌데 삼봉처럼 해셨어요. 그쵸? 오케이, 핑크, 핑크. 제주도 올만하네. 저는 아까 뜯어 먹었습니다.
아, 먹었어요?
도시락이 뜨뜻할 때 먹었어요. 지능적으로 도시락을 먹었습니다. 오, 뒤에 우리 조사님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오, 어복애기도 히트! 어복애기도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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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오, 나이스! 누구 건가요? 누구 거예요? 이러면 누구 거예요? 아니, 이러면 누구 겁니까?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따따따따! 왔다! 어, 왔다! 아, 얘네 유치원생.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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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이 녀석은 방생할게요, 여러분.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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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어디 가도 실한 녀석이다. 어? 제주도에 제발 제발 날 좋을 때 올게요. 제발. 멀미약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뒤에서 멀미약을 준비하고 계세요. 이야, 야, 이런 게 진짜 오, 야무지게 진짜 썰어주십니다.
내가
진짜 맛있어요.
안 되고.
야, 진짜 귀하다 귀하다. 너 이 녀석 귀하다. 두 시 삼십이 분. 바람이 여전히 엄청 세게 분다. 오, 대박. 멀리 가서 살 필요 없이 바로 여기서. 네.
바다에서 포장해가지고 와야 되는데 바다가 세가지고.
너무 바람이 세고 파도가 세서 여기 들어와서 하는 거래요. 오, 이백 마리, 이백오십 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한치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팔월 중순까지 굉장히 핫하게 돌아갈 예정입니다. 주식회사 즐낚 어복 에기가 나왔습니다. 이 모든 에기로 두 종류를 누리소서. 그럼 다음 행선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따라와 날 잡아봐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캡틴. 그럼 먹방으로 let's go! 애기 아니었으면 진짜 이만큼 못 잡았어요. 못 잡았어. 안녕하십니까, 나물입니다. 언니가 또 <laughs> 멍멍이 고생을 하고 한치를 잡아왔더라고요. 한치 요리, 과연 나무가 요리가 <laughs> 아닌지 쿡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et's go. 쪽파를 거의 처음 다듬어 보는 것 같은데. 오, 맛있겠다. 오케이. 와, 실하다. 진짜 크다. 이번에 여러분, 아, 제주도에서 낚아 올린 녀석들 진짜 크기가 어마무시하네요. 오케이. 지금쯤 넣어줄게요. 완벽하다. 이십 분. 이 녀석들을, 아, 냄새도 괜찮은데? 진짜 맛있겠다. 음! 진짜 맛있는데 음! 설탕이 조금 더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새그러 보여. 부침가루를 탄산수를 넣으면 더 좀 더 바삭해진다고 해요. 비슷하게 일 대 일로. 오, 느낌 좋아. 오! <laughs> 와, 진짜 대박이다. 우와, 진짜 대박. 우와, 진짜 <laughs> 뭐야. 진짜 대박이다. 오, 느낌 있어. 있나요? 요 녀석을 여러분 통찜이어야지 안에 걸 살릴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이제 오늘의 메인, 불을 좀 온도를 높이고 기름을 듬뿍. 대박. <laughs> 고추도 양파. 오늘의 메인 한치 듬뿍. 아, 냄새 진짜 장난 아니다. 오! 와, 완벽하다. 오, let's go! 금치, 그렇지, 한치, 파전, 낙양, 동천, 이화, 전, 어, 전, 통찜까지 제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신나게 살아갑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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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짠! 가자, 잡으러 가자. 한치찜, 통찜. 가자, 잡으러 가자. 음! 음! 우열을 가릴 수 없게 너무 맛있어요. 음! 한치 그냥 어디 배가 한다 이러면 그냥 가세요. 배가 뜬다 이러면 그냥 가세요. 진짜 가치 있다. 음! 세 마리만 잡자. 세 마리만 잡아도 남는 장사다. 선장님, 한치 가겠습니다.